아마 이제 이런 설교를 들을 때 영적으로 이렇게 각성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 내가 진정한 신앙인이 아니라 종교인이었구나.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을 깨닫는 것은 아, 하나님의 은혜에 속한 건데, 그러나 지금 아, 질문자의 말씀처럼 그냥 각성만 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주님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래서 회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내 마음이 굳어져 있, 있잖아요. 어, 마치 이렇게 딱딱한 거북이 등껍질처럼 어, 종교 생활 또 어, 정말 성령에 의하지 않은 어떤 육신적인 삶에 의하여 내 심령이 굳어져 있는 것을 이제 그전에는 못 느꼈다가 느낀 건데, 이것을 깨트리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 주님 앞에 어, 나의 죄악을 자백하고, 아, 그리고 그런 것들을 갈아엎고, 그리고 정말 주님 십자가를 만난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깊이 회개하는 시간을 가질 때, 아, 그 종교적인 딱딱한 것들이 깨어지면서 아, 성령에 의하여 정말 거듭남과 그리고 성령 세례와 아, 그리고 그 내면 깊은 데서부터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거든요. 아, 그러나 이제 또 어떤 면에는 그렇게 회개하고 싶어도 잘 회개가 되지 않는다고 느끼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럼 영적인 더 강한 어떠한 도전이 필요해요. 뭐 한국에 있을 때는 어, 어떤 기도원에 가서 특별 집회를 참여한다던가 아, 그런 시간을 통해서 내 힘으로 깨뜨릴 수 없는 것들을 아, 그런 아, 집회를 통해서 깊이 깨뜨리는 시간을 가지면서 많이들 이제 어, 회개하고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납니다. 근데 이제 토론토에서 그런 환경이 쉽지 않다고 생각하면 아, 박보영 목사님 설교를 아예 한 백 편을 들어보세요. 그 뜨문뜨문 듣지 마시고 아예 그냥 내가 한 삼 박 사 일 집회 왔다고 생각하시고 어, 박 목사님 설교 듣고 회개하고 듣고 회개하고 그렇게 한 삼, 사 일간 쭉 들어가면 아, 내 안에 이렇게 보통 이제 은혜를 받지 못하는 이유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수박, 수박 겉핥기식으로 좀 도전됐다가 그리고 이제 깊이 파야 되는데 다시 또 이제 분주하게 돌아다니고 또 이제 아 이러면 안 돼, 컬컬해 은혜 받는데 그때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또 이제 또 분주하게 돌아다니고, 그 왜 물제비 있잖아요. 이렇게 옆에 물로 돌, 넓적한 돌을 던지면 물 위로 탁탁탁 하면서 물 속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위로 타는 것처럼 깊이 들어가지 못하고 계속 겉으로만 은혜 받다가 도전받다가 끝나고 나중에는 이제 그것조차도 부담스러운 상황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삼 일이라도 쭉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목사님 설교를 한 오십 편을 내가 듣는다. 그리고 그냥 귀로만 듣는 게 아니라 정말 그렇게 내 마음이 변화되도록 회개하면서 듣는다. 그래서 아예 한 삼 일 정도의 시간을 깊이 갖게 되면 어, 깨지지 않았던 내 마음의 완고함들, 또 종교적인 어떤 부분들이 깨지면서 어, 회개가 터지고, 회개가 터져야 주님을 만나는 거거든요. 그 십자가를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워낙 박 목사님 설교가 그런 면에서 파워풀하시고 또 어떤 영적인 돌파력이 있으니까 어, 그런 시간을 좀 깊게 가지시면 좋겠다 싶습니다.